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경다육화분입니다. 오늘은 10월 23일 월요일이고요. 월요일 저녁에 또 281회차 영상 들고 여러분들을 찾아왔습니다. 제 영상에 이렇게 놀러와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요즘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이제 제법 쌀쌀해졌어요. 낮 시간에는 더운데 아직도 살짝 덥더라고요. 일교차도 굉장히 좀 심하고요. 이럴 때 또 환절기 때 감기 환자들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이번 영상은 또 매장에 있는 아이들 적절하게 세트 구성해서 영상 꾸며드릴 텐데 오늘은 특별히 또 영상 첫머리에 처음으로 또 소개할 아이들이 있어서 몇 세트 올려드리고요. 그 뒤에 아주 가격 착한 아이들 영상 꾸며드릴 테니까요. 영상 또 끝까지 재밌게 봐주시고요. 영상 보시면서 또 남은 하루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아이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아이는 애운분에서 나온 아이들인데 자연분입니다. 이 아이들 지난주에 제가 물건을 받았다가 바로 올려드리지 못하고 오늘에서야 이렇게 또 올려드리게 되네요. 이 아이들 제가 처음으로 올려드리는 아이들이고요. 신상입니다. 애운분 신상이에요. 그러면서 자연이라고 이름을 붙였더라고요. 이름 그대로 굉장히 좀 자연스럽습니다. 자연스럽고요. 굉장히 좀 빈티지하면서도요. 자연스럽게 생겼어요. 자연하고 굉장히 좀 이름하고 화분하고 잘 어우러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 아이들 식재하니까 이런 모습들이에요. 지금 보여드리기 위해서 뒤쪽에 진열을 좀 해봤습니다. 요런 아이들. 아이고, 굉장히 좀 자연스럽게 잘 어울리죠. 저렇게 멋지게 표현될 수 있는 아이들이 바로 이 아이들이고요. 이 아이들 개별 단가 지금 12,000원, 3개 세트 묶어드리면 36,000원이면서 사이즈 바로 확인해 드릴게요. 내경 9cm 정도 되고요. 키는 9.5 정도 되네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내경 사이즈가 한 8cm 정도 되고요. 키는 10cm 살짝 넘습니다. 이 아이들 사이즈 차이들 살짝 있어요. 그러면서 굉장히 좀 자연스럽기도 하고요. 살짝 빈티지하기도 하고요. 이렇게 있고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3개 세트 묶어드리니까 이 아이들 세트 36,000원입니다. 아이들은 이렇게 또 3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도 역시나 개별 단가 12,000원이고요. 3개 세트 묶어드리면 36,000원입니다. 그러면서 사이즈 바로 확인할게요. 내경 사이즈 8cm 살짝 넘습니다. 키는 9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 아이 같은 경우에는 내경 7.2 정도 나오고요. 키는 10.7 정도 됩니다. 그러면서 이 아이들은 이렇게 살짝 트임분인데요. 자연스러운 트임이에요. 그래서 또 어울려요. 이렇게 굉장히 분위기가 어울리죠. 살짝 빈티지함도 있고요. 이렇게 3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도 역시나 세트 36,000원입니다. 아이들은 이렇게 또 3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도 개별 단가 12,000원이고요. 3개 세트 묶어드리면 36,000원입니다. 그러면서 사이즈는 내경 8cm 나오고요. 키는 10cm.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내경 9cm가 좀 살짝 넘습니다. 키는 9.5 정도 되고요. 색상이 살짝 밝아졌죠. 그렇지만 아주 자연스럽습니다. 요렇게 생긴 아이예요. 입구 요렇게 생겼고요. 이 아이들도 개별 단가 12,000원, 3개 세트 묶어드리니까 36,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는 자연스러운 트임이 또 아주 멋진 아이 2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 사이즈가 좀 살짝 커졌어요. 개별 단가 15,000원이고요. 2개 세트 묶어드리면 30,000원입니다. 내경 사이즈 8.5 나오고요. 키는 11.23 정도 돼요. 11.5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9cm 살짝 넘네요. 내경 9cm 넘고요. 키는 11cm 살짝 넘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또 자연스러운 트임이 아주 멋져요. 이렇게 멋지게 트임이 있는 아이, 아주 자연스럽게 생겼죠? 여기에 또 식재하면 이렇게 멋진 모습들이 될 수 있는 아이, 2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도 세트 30,000원입니다. 이번에는 또 이렇게 두 아이 살짝 디자인이 다르지만 또 색상이 같아서 쌍둥이처럼 분위기는 비슷합니다. 이 아이도 개별 단가 15,000원이고요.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30,000원이에요. 그러면서 내경 9cm 나오고요. 키는 11cm. 왼쪽 아이 같은 경우에는 내경 9cm 좀 살짝 넘네요. 키는 11cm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생겼어요. 입구 이렇게 생겼고요. 이 아이는 이렇게 살짝 다른 아이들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 개별 단가 15,000원이고요. 두 개 세트 30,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도 역시나 개별 단가 15,000원이고요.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30,000원입니다. 그러면서 굽다리죠. 이 아이는 앞에 다리였다면 이 아이들은 차만 굽다리입니다. 그러면서 내경 사이즈 12 나오고요. 키는 9cm 좀 살짝 넘네요. 왼쪽 아이 같은 경우에는 내경 12.5 나옵니다. 키는 10cm 좀 살짝 넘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굽다리가 참하게 붙어 있고요. 아주 자연스럽게 생겼습니다. 색상도 자연스러워요. 살짝 빈티지함도 있고요. 입구 사이즈 넉넉해요. 그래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지만 요렇게 느낌 날 수 있는 아이들이네요. 굉장히 좀 멋지죠. 저렇게 또 멋지게 표현될 수 있는 아이들이 이 아이들이고요. 이 아이들 개별 단가 15,000원, 두 개 세트 묶어드리니까 30,000원입니다. 역시나 자연스러운 아이 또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도 개별 단가 15,000원이고요. 세트 묶으면 30,000원입니다. 그러면서 사이즈 바로 확인하면 내경 12cm가 좀 살짝 넘습니다. 12.3 정도 나오네요. 키는 10.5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왼쪽 아이 같은 경우에는 내경 11cm가 좀 살짝 넘습니다. 키는 10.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역시나 아주 이름 그대로 자연스러워요. 자연이라고 아주 선명하게 이렇게 붙어 있죠.
화분도 아주 자연스럽게 생겼어요. 살짝 빈티지하면서 고급스럽기도 하고요. 차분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 개별 단가 15,000원이고요. 세트 30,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들 역시 애온분에서 만들어낸 자연스러운 자연분이고요. 개별 단가 22,000원, 두 개 세트 묶어드리니까 44,000원입니다. 사이즈가 살짝 커졌습니다. 내경 10cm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키는 12cm, 왼쪽 아이가 살짝 클 것 같아요. 내경 10cm 좀 살짝 넘어요. 10.5 정도 되고요. 키는 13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또 자연스러운 트임이 아주 멋집니다. 살짝 빈티지함도 있고요. 아주 분위기 있어요. 이렇게 멋지게 생긴 아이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은 세트 44,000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살짝 다른 분위기지만 이렇게 또 두 개 어우러지네요. 그래서 이렇게 세트 한번 묶어보고요. 역시나 이 아이들 개별 단가 22,000원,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44,000원입니다. 그러면서 사이즈도 살짝 차이 있네요. 내경 10cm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키는 11.5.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내경 10cm, 키는 14 정도 돼요. 키가 살짝 크네요. 그러면서 색상이 살짝 달라서 분위기가 살짝 달라요. 그렇지만 두 개 이렇게 또 나란히 놓으니까 굉장히 좀 어우러집니다. 이렇게 어우러진 아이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 세트 44,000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굽다리로 차분함을 표현했고요. 이렇게 또 멋지게 생긴 아이 살짝 빈티지함까지 있죠. 두 개 세트 묶으면 이 아이들 개별 단가 24,000원이고요. 세트 48,000원입니다. 그러면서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저 뒤에 지금 식재되어 있는 아이 보이시죠? 저 아이 아주 멋지게 생겼죠? 저렇게 잘 어울리는 아이, 바로 이 아이입니다. 이 아이들 개별 단가 24,000원이고요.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48,000원입니다. 그러면서 사이즈가 살짝 커졌어요. 내경 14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키는 13.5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왼쪽 아이 같은 경우에는 내경 13.7 정도 됩니다. 키는 13.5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색감도 차분하면서도 살짝 빈티지하죠. 이렇게. 그리고 다육이들 지금 가을철 예쁘게 물들잖아요. 이렇게 예쁘게 물든 아이들하고 또 잘 어우러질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좀 자연스럽게 잘 어우러질 수 있는 아이. 이 아이들 개별 단가 24,000원이고요. 두 개 세트 묶어드리니까 48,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공방 이름처럼 더 자연스러운 아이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 개별 단가 24,000원이고요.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48,000원입니다. 그러면서 사이즈 확인하겠습니다. 내경 14cm 좀 살짝 넘고요. 키는 13 살짝 넘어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14cm 나오고요.
키는 13대입니다. 이 아이들 지금 디자인들을 비슷하지만 사이즈들 살짝 살짝 차이 있고요. 이렇게 손으로 주물럭주물럭한 느낌으로 만들었어요. 그러면서 굉장히 좀 자연스럽기도 하고요. 아주 고급지게 생겼습니다. 살짝 빈티지함도 있어요. 이렇게 동일한 아이들이 없는 것 같아요. 이 아이들은 기계로 찍어내는 아이들이 아니고 또 수작업하는 아이들이라 비슷하게 만들었지만 살짝 살짝 다른 모습이고요. 사이즈도 살짝 살짝 다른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멋진 아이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 개별 단가 24,000원이고요. 두 개 세트 48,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아라토기 아이들이고요. 아라토기 같은 경우에는 또 굉장히 좀 가볍기도 하고요. 물마름 굉장히 좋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다육이들이 또 굉장히 좀 잘 자란다고 합니다. 이 아이들은 다육이를 식재하면 또 어떤 모습일까요? 이 가운데 호리병 같은 경우에는 저렇게 살짝 늘어지게 심어도 아주 예쁘겠죠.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와인잔 모양은 또 이렇게 목대 좀 굵은 아이들 저렇게 좀 수형 높게 잡아도 아주 또 어울리는 아이. 이 아이들 이렇게 3개 세트 묶으면 오늘은 이 아이들 개별 단가 2만원씩이에요. 3개 세트 묶으면 6만원이죠. 그렇지만 또 만원 할인하면서 세트 5만원 묶어드리고요. 사이즈 확인할게요. 내경 사이즈 11cm 정도 돼요. 사이즈 차이 살짝 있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키는 21cm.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내경 11cm 좀 살짝 넘네요. 키는 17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3개 세트 묶어드리니까 이 아이들 6만원인데 오늘은 만원 할인되면서 세트 5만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3개 세트 묶어 볼게요. 이 아이들 개별 단가 2만원이고요. 3개 세트 묶어드리면 6만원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또 만원 할인하면서 세트 5만원이고요. 내경 사이즈 18 되네요. 키는 16.5 살짝 넘습니다. 이 아이들도 키가 좀 살짝 높은 아이들이죠. 이 아이들은 창이나 군생을 심어서 진열을 할 때 뒷줄에 놓을 수 있는 아이들이에요. 살짝 높이감이 있어서 뒷줄에 놓을 수 있는 아이들. 굉장히 가볍기도 하고요. 물마름도 아주 좋아서 또 여기에 다육이들을 심었을 때 굉장히 잘 자란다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가벼우면서도 또 다육이들하고 잘 어우러지는 아이들. 이 아이들 개별 단가 2만원이고요. 3개 세트 묶어드리면 6만원인데 여기에 만원 할인하면서 세트 5만원 보내드립니다. 이번에는 또 리본 코사지가 아주 멋진 아이 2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도 개별 단가 3만원이고요. 2개 세트 묶어드리면 6만원이죠. 그렇지만 여기도 또 만원 할인합니다. 세트 5만원이고요. 지금 내경 19.5 정도 돼요. 키는 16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19.5에 키는 16입니다. 사이즈는 비슷하게 생겼네요. 그러면서 분위기도 아주 비슷하게 생겼죠. 리본 코사지 아주 멋지게 달려 있습니다. 살짝 가볍기도 하고요. 이 아이들도 물마름 아주 좋습니다. 이 아이들은 중대품 창 충분히 가능하겠죠. 모둠 신기 해도 될 것 같아요. 입구가 굉장히 좀 넉넉해서요. 요렇게 넉넉해서 모둠 신기도 역시나 가능하고요. 중대품 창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아이. 이 아이들 세트 6만원인데 오늘은 만원 할인하면서 이 아이들도 세트 5만원입니다. 이번에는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도 개별 단가 3만원이고요. 세트 묶어드리면 6만원인데 여기도 역시나 만원 할인합니다. 그러면서 세트 5만원이죠. 사이즈는 내경 19cm 살짝 안되네요. 한 18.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키는 17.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내경 18 되고요. 키는 17.5 되는 아이. 사이즈 차이 살짝 좀 있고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생겼습니다. 굉장히 좀 자연스럽게 생겼어요. 입구 사이즈 넉넉해요. 주먹 이 정도 움직이고 입구 사이즈 아주 넉넉하고요. 앞에 코사지도 이렇게 도장으로 이렇게 표현했네요. 이렇게 멋진 아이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 세트 6만원인데 오늘은 만원 할인하면서 세트 5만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아주 또 귀한 대접받고 있는 아이들이죠. 란다자리입니다. 개별 단가 4만원이고요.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8만원인데 오늘 란다자리 또 몇 세트 20% 할인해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들 8만원인데 또 20% 할인하니까 16,000원 할인되면서 64,000원입니다. 사이즈 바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 내경 13 나오고요. 키는 11.5 되는 아이예요. 그러면서 색상은 란다자리 아주 기본 컬러예요. 기본 색상 이렇게 생긴 아이. 고사지도 엣지 있게 이렇게 붙어 있고요. 다리 요렇습니다. 입구 요렇게. 이 아이들 개별 단가 4만원이고요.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8만원인데 오늘은 20% 할인하면서 16,000원 할인됩니다. 세트 64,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 개별 단가 5만원이고요. 세트 묶어드리면 10만원입니다. 그렇지만 또 20% 할인하죠. 2만원씩이나 할인됩니다. 세트 8만원 또 묶어드리면서 사이즈 확인할게요. 바깥쪽 16cm 나와요. 키는 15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왼쪽 아이 같은 경우에는 15.5 정도. 키는 15. 이 아이가 살짝 좀 적죠. 그렇지만 가격은 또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차분하게 생겼어요. 란다자리 기본 색상이에요. 기본 색상 이렇게 생겼고요. 이 아이는 블루톤이 살짝 들어있죠. 이 아이는 역시나 앞뒤가 같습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 10만원인데 오늘 2만원씩이나 할인되면서 세트 8만원입니다. 이번에는 또 이렇게 두 개 한번 올려봅니다. 이 아이들은 세트가 아니고 단품으로 한번 가볼 거예요. 이 아이 6만원, 이 아이 6만원. 살짝 롱분 스타일이죠. 이 아이는 항아리 스타일로 이렇게 굉장히 좀 멋지게 생겼네요. 사이즈부터 확인할게요. 이 아이 내경 사이즈 13 나오고요. 키는 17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내경 14 나오고요. 키는 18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 아이는 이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살짝 롱분 스타일이죠. 이 아이는 아주 멋지게 생겼네요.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생겼고요. 코사지도 아주 엣지 있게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입구 요렇고요. 이 아이는 수형 높은 아이, 그러니까 목대 굵은 아이 수형 높게 잡아도 되고요. 살짝 늘어지게 심어도 아주 어울릴 것 같아요. 이 아이들 6만원씩입니다. 6만원씩인데 20% 할인하니까 12,000원 할인되죠. 왼쪽 살짝 항아리 스타일이 18번 되면서 48,000원 되고요. 살짝 롱분 스타일이죠. 이 아이 19번 되면서 12,000원 할인된 가격 48,000원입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또 창분 한번 올려봅니다. 이 아이 단가 6만원이고요. 이번 영상 또 마지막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역시나 20% 할인하니까 12,000원 할인되면서 48,000원이고요. 사이즈부터 확인할게요. 바깥쪽 21cm가 좀 살짝 넘네요. 키는 12cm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서 이렇게 참하게 생겼습니다. 참하게 생겼고요. 란다자리 기본 색상이에요. 기본 색상이고 입구 넉넉해요. 입구가 아주 넉넉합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 지금 6만원인데 여기에 20% 할인하니까 12,000원 할인되면서 이 아이도 역시나 48,000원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 애온분에서 나온 아이들이죠. 아주 자연스러운 아이들, 자연과 꼭 닮은 아이들, 자연분 또 처음으로 이렇게 소개 올려드렸고요. 중간에 가격 아주 착한 아이들이죠. 아라토기 아이들, 가볍기도 하고 물마름 아주 좋아서 요즘 또 많이 찾아주시는 아이들이고요. 마지막에 굉장히 좀 귀함 또 몸값 받고 있는 아이들이죠. 란다자리까지 20% 할인하면서 이렇게 영상 한번 꾸며봐 드렸습니다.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영상 또 끝까지 재밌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예쁜 화분들, 가격 착한 아이들 아주 좋은 조건 세트 구성해서 여러분들 찾아올 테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만나 뵙겠습니다.